네, 이산저산입니다. 아유, 산행을 하던 도중에 아, 진짜 영상에 담을 게 안 나오네요. 안 나와. 그래서 아, 예전에 산반을 아, 캤던 곳에 와서 서 여기 캤던 곳을 다시 와서 아주 유심히 보고 있던 도중에 이렇게 이제 생강촉에서 올라오는 서산반 네, 보게 돼. 아, 얘는 진짜 엽이 좋구나. 서산반을 이렇게 보게 됐고요. 아이고야, 유미다 유모. <laughs> 아, 이거 하나 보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막 상해가 끼고 난리 아니네. 이렇게 한갑으로 한 무대기가 올라오네. 아, 이 정도 가지고는 이거 상에 안 차는데 너무 강하죠, 욕심이? 그거보다 일단은 어, 저 옆 좋은 애 얘만 얘만 어, 가져가기로 하고 해가지고 나머지는 부엽으로 좀 덮어놔야겠어요. 한 구월달, 팔월 말, 구월달 정도에나 다시 와서 해가지고 한번 산행을 하면서 보기로 하고요. 아, 몇 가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보가 올라오네. 여섯 가보. 아, 감사합니다. 일단은 이거 하나 보게 되네요. 이제 신화들이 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근데 정말 부엽색이 밑에 있어서 겨우 치우고 흥분한 마음에 부엽을 치우고 이렇게 봤어요. 영상을 딱 이렇게 찾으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보려고 했는데 그렇게 됐네요. 에휴, 그래도 무늬는 잘 먹었네. 삼 번 무늬를 남겼고. 네, 어, 오늘 좀 이쪽에서 계속 그 산행을 할 것 같고요. 좀 더 돌아보다가 해가지고 또 좋은 영상물 담을 게 있으면은 또 담도록 할게요. 네, 이산저산이었습니다.